뭐야?
도, 도법.
도법기야?
음, 전투, 동진 말이 안 된다.
목소리 안 들려.
아 전투 걸었어. 미안 미안 미안.
네, 전투 걸었어, 나도.
나도.
전투 한 번 더.
오케이. 용숨?
용수 아이 씨발.
양 못 잘라.
어 잘라 내가 깡마했어.
오케이.
나도 목적.
네, 차려줄게.
깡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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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마
이쪽 줄게.
응.
자축이 안 돼. 아, 멸방 봐야 될 것 같아.
이쪽 줄게.
아 괜찮아. 연막 나왔어요.
응.
양 못 잘라.
십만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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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만 십만 십만.
얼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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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방.
어.
힐 한번 주고.
아 오케이 오케이.
낚간다, 도적.
야 힐 오케이.
가오.
잠깐 도적. 오케이 나한테
까풀.
이제
맞춰 놨고.
나이스.
그럼 나한테.
양 못 잘라.
변, 비, 끝,
양풀. 야신망.
변,
양 두 번째.
법사 정면 탔거든요.
나 깡마 못 봐.
법사 세게.
오케이. 용숨.
자 깡마.
이제
양짤.
나 이거 저거 됐다.
양 못 잘라.
아, 나 풀이다 급장.
힐 한번 주고. 충돌 이 초. 참여 이 초.
핑이 잘 안 보여.
아 도적한테 줘.
아, 오케이.
아 그 무적 나왔다.
도적.
무적 나왔다.
이제 이제
죽었다.
아 비셔야 됐다.
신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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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신망 풀.
오케이.
이거 양호 거다. 양 음.
금방에 씹힌 거. 힐 한번 주고. 힐 쭉 주고 나올게. 용숨.
형 나왔고.
실명 실명 보축 받아야 돼.
줬어.
방, 끝, 주, 끝,
나한테 맞춰 놨고.
이제
오케이. 나 깔려고 하네. 충돌.
음.
까풀. 연막은 안 간다.
연막 없어.
응. 신망 이 초 남았어요.
음.
양풀 양풀 양풀.
오케이. 도적신망 그럼.
예, 거기 영절 한번 해볼게.
도적 가는 중.
용수 맞을 것 같거든.
부사 터진 거.
여기 영절.
죽였어.
용수 용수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잘라 이제.
잘 안 보인다 캐스팅이.
난 이 친구들 다 내 손바닥에 있어, 지금. 이천삼백?
몇 점이냐?
이천이백팔십. 백, 어, 증기 존나 백.
중기?
또 만났네, 얘네.
오케이.
전투 걸어줘요.
전투요 전투. 전투 한 번 더.
벌써? 아, 절, 절, 절.
뭐 주웠어.
해제.
너 발견.
나 비습.
아, 기사 영절 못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참, 참 줄게.
괜찮아 괜찮아.
그거 풀고. 오케이, 오케이. 안 줄게, 안 줄게, 그럼. 에이.
용숨.
참에 제가 양해볼게요.
괜히 썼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양해볼게요. 참에 참에 도적이에요. 참에 도적이에요.
네.
양풀. 삼 초, 삼 초.
어, 괜찮아.
아이
급장 썼다, 도적. 도적신망.
어.
날개.
도적 관계. 도적 급장.
어, 극장이 있었나?
아이 그 사 신기가 푼 거야 급장 쓰고.
오케이.
조 끝,
법사 쪽 일단 갈게요.
오케이.
괜찮?
까, 비, 끝,
그가 풀?
여기 영절.
Nice. Nice, nice, nice.
용숨, 용숨.
어, 무적 나왔다.
무적, 무적, 무적.
서고 봐. 서고 풀 맞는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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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오 한번 켤게.
보옥으로.
어.
음.
아 그니까 지금.
신,
가오 켰어.
보옥.
저
오케이.
저 끝,
라.
신망,
봐라야.
야야 바라드 갔다 바라갔다.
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십만까지야. 십만까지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무, 아무 타격 없어.
또 양.
어, 괜찮아.
용숨까지 양까지 또 가는 거야.
양 못 잘라, 이거는.
아 씨발 너무 잘못 잘랐다 씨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살아, 살아, 살아.
짧은 거야 짧은 거. 오케이.
신기 좀만 칠래요?
예.
아호,
가오 썼네. 빠지는 중.
법사가
참외 이 초. 저 법사 할게.
어춤,
응. 정말 쳤는데
여기 영절.
예.
이번에 얼방 조심.
아 십만. 아 깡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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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마.
희축 걸어놨어. 양짤 못됐다.
응.
참외풀.
오케이.
용숨이야.
예. 십만까지.
오케이.
얼방 나온다, 이거. 안 쓰네.
열광 써야 되나?
나 얼방 써야 될 수도 있겠다.
힐 한번 주고.
오케이.
수학 터진 거.
일방,
양짤 얼방 나왔고.
얼방.
지울게. 지웠어.
일방 끝, 회,
신기 매제해볼게요.
예.
기사 영절. 기사 영절 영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쫓아올 수 있나? 도계제했어. 아유, 오케이.
해제.
신기양으로 바꿔.
양짤.
양 해제.
신,
양짤이야.
아래제.
나 근데 깡마.
아 신명풀.
양 못 자른다.
변,
급장 급장.
양 못 자른다. 양풀.
해제 해제.
괜찮아요. 나 못 잘랐어요.
양짤.
소멸,
나 혼자 좀.
응 오케이.
이번에 힐 자를 수 있어요.
오케이. 양 못 자른다.
회,
어 어.
조 끝,
힐
나이스.
어춤,
둥지님이 잘해.
<laughs> 아니 아까 마반 변이 마반 도저한테 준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
죽징사.
응.
죽징 갈게요. 죽징. 죽기 먼저 감. 바로 참회. 징기가 안중.
축,
다시 깡마.
십만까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십만까지 연결할게.
아호, 대마보,
어.
무적 나온다.
저 끝,
지웠어 지웠어.
오케이. 급장 나왔고. 죽기 잠시 가는 중.
질식 질식.
죽기 갈게. 대마보 없어서.
안 풀 거야.
가골 날려놨고.
참회 참회 풀.
힐 한번 줄 거야.
물뜻까지.
힐 한번. 기사 가는 중.
어.
숨,
풀매지?
네.
안 됐네.
신망,
십만까지.
공항 나왔고.
십만.
용절 한번 되나? 희망 이후로?
잠깐만. 모독밭이야.
힐 한번 줄 거야.
아 이거 영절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영절 풀? 풀고 그냥.
해제.
힐, 힐 자를 거야 내가.
축,
어.
공수만 벗겨놓은 거거든.
짤. 못했고. 참여, 참여 줄게. 차에 불.
살 칠래요? 살래? 아, 나 처음 미안해, 처벌.
아니, 사, 차에 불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사제 갈게. 사제 갈게.
영절 구 초.
대마보.
마기까지 붙여놨어. 공수를 먹고 있었네.
정확히 안, 안 맞아요, 살짝. 뭐야, 이거?
법사 볼게. 냉법이야.
법 없는.
남사네. 모함기구나.
축.
없, 아니, 없어요. 오, 흉 나왔어, 뭐야?
어뢰깡마
다
흡순자, 흡순자.
하고.
죽였어요.
동결.
네. 어뢰깡마 하고.
다 동결이야.
신망.
신망.
쟤도, 쟤도 신망. 양한다. 양 못 잘라.
나 변이.
가오 키고.
아, 변이 급장.
축 끝.
참외까지. 양도 못 잘라.
네. 반변이.
어라짤. 자, 죽였어.
어.
뭐야?
암절.
어라 잘라가지고.
나이스. 나이스 개병신들.
해, 개법사 한 명 죽였다.
<laughs>
개법사. 개법사, 개법사.
너넨 져라.
아, 탱 솔직히 탱만 있으면은 딜러들은
도 없어?
어.
대충 하는 거야.
전투 안 걸리죠, 이거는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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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물정 없지, 잠시.
아, 뭐야. 넌 걸리는 척 왜 한 거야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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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나 나갈
난 전투 걸었어.
흑 발견.
네.
아, 운수, 명수, 명수.
오케이. 나이스, 얼방. 차이풀.
안 걸리지?
네. 아, 얼었어.
어, 나 얼었네.
씨. 뭐야, 이거 왜 얼어.
희축 주고. 힐 한번 주고. 사이신망. 날개.
얼었네.
사회 간중. 사제 일짤. 개쎄 간중 사제.
응.
일방.
죽어, 이거.
죽었다, 저거.
기. 일방 끝.
나 바닥까지, 이거.
국이 쓴 거?
소멸. 암절.
어.
<laughs> 개법사 됐다.
어, 개법사.
<laughs>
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이겨주네? 개꿀?
야, 이 진짜 도... 음, 넌 나한테 안 돼, 임마.
참에 바로.
가오.
나 징기 좀 갈게, 이번에.
네, 차이풀.
아호.
날개.
축.
바로 들어갈 수 있어.
충돌.
아, 잠깐만.
신속길 나왔고, 십만까지.
여기까지.
신망.
다시 신망풀.
회.
변이 반.
네. 아, 이거 좀 위험한데? 가오, 성, 성부 터진 거.
신속기.
어, 좀 천천히 해도 돼, 이거.
네. 점멸 탔네?
필자.
축.
네.
악토.
징이가 안중.
축.
마법도 깼고. 날개 폈다, 얘.
날개를.
축 끝.
연아, 연아,
힐 한번 주고.
아 씨.
연아, 좋아.
참회.
오케이.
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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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가오.
말 안 해?
애니.
괜찮아요.
힐 한번. 돌.
짤짤짤 괜찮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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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법사가 갈게.
생존.
용숨 쓸 것 같은데.
응, 끊어줘, 끊어줘, 끊어줘.
용숨.
저한테 용숨?
용숨 서고 극장 쓸 거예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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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고동정.
사십만?
신망,
이거.
힐 한번 주고.
신망 나.
네. 징기 다시 보는 중. 힐 한번 주고.
악토,
맙도 있고.
일자.
네. 또 성보 왔어. 무적 나온다, 이제.
자,
무적 나왔고. 술사가 안 중.
어, 어, 저, 저, 저,
자, 끝,
어, 미러
넌 나한테 안 돼,
이쪽으로 아
매치네?
임마.
미러 매치야.
네.
네, 미루면치.
미친 새끼네, 저 새끼.
라,
덤비고 있네.
발화를 써? 무적순 그만이야.
어.
어?
아.
아 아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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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
아니네? 조든가? 그러네. 조도 보고 있어, 일단. 사이풀. 안 떨어졌고. 가오.
질,
십만까지 줄게요. 공 나오고. 날개.
타,
해봤짤.
변, 앙제, 놀, 변, 절,
양풀. 양 두 번째. 양절까지.
어,
변, 앙혼,
양 마지막.
아, 못 죽여, 못 죽여.
영혼을 쓰네.
앙혼.
일짤. 죽였어요.
몇 점대야 도대체.
이거는 제 빠따 앞에선 몇 점 되고 상관이 없어.
<laughs>